문재인 얘는 도대체 5년 내내 왜 이랬을까요? 결국 뭐다? 반일감정 앞세워서 남북은 하나다. 김일성도 독립운동가였다. 소련에서의 그의 중년부터 말년까지 삶의 족적을 비추어 볼 때 과연 대한민국 국군의 정체성에 맞는가? 그거는 논란의 여지가 다분하다는 겁니다. 지난 여름 육사에 설치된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계획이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죠. 이거 추진해야 되는 거고요. 홍범도 장군이라는 독립영웅을 논쟁의 위인으로 만든 건 문재인입니다. 적어도 육군사관학교에는 적합한 인물도 아니고 거기에 갖다 놓은 좌파들의 속셈이 매우 더럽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이는 집권 5년간 꾸준히 좌익들을 영웅화하는 데 힘썼습니다. 특히 2019년 현충일에 김원봉이 국군의 뿌리라는 망언을 합니다. 여러분, 현충일이 어떤 날입니까? 6.25 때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한 몸 다 바치신 수많은 호국영령들에게 적군이 뿌리라는 개소리를 한 겁니다. 대통령이라는 게. 자, 당시에 엄청난 파장을 가지고 옵니다. 심지어 문재인이는 10월 1일인 국군의 날을 광복군 창설일로 변경하는 걸 검토시키기까지 했어요. 얘네는 지들이 하고 싶은 거 운 띄우고 여론 봐가면서 간을 계속 보던 애들이란 말이에요. 10월 1일은 대한민국 국군에게 큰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6.25 전쟁에서 인천 상륙작전 후 38선 넘어간 날이기도 하고 휴전 후 한미동맹의 근간인 한미상호방위조약을 맺은 날이에요. 광복군 창설이 왜 오늘날 현대 대한민국 국군의 날이랑 무슨 상관입니까? 김원봉도 그렇고 국군의 날도 그렇고 아주 교묘하고 영악하게 이런 프로파간다적인 정책들을 추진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건국일 논란이죠. 2017년 광복절. 당선되자마자 시작한 게 바로 대한민국 건국 정체성 흔들기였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또 따로 제대로 다룰 예정입니다. 여러분, 역사 논란, 이념 논란은 전부 얘가 시작한 거예요. 문재인이가. 국사교과서에 나와 있는 당연한 사실을 마치 이건 잘못됐다면서 언플하고 북한 마음에 드는 소리만 골라서 하던 애라고요. 그리고 2021년 임기 말에 쇼쇼쇼의 정점을 보여주는 장군의 귀환이 있었습니다. 홍범도 장군 유해 송환이었죠. 이때 막 기억나시죠? 막 그냥 공군 수송기 띄우고 공군 전투기 6대가 호위하고 유명 배우 하나 앞세워가지고 감성 팔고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문재인 얘는 도대체 5년 내내 왜 이랬을까요? 난리도 아니었어요, 정말. 여러분 다 아시죠? 응? 결국 뭐다?
반일 감정 앞세워서 남북은 하나다. 또 이지랄 해가지고 김일성도 독립운동가였다. 이러니 친일, 친미는 나쁜 거고 한반도기는 착한 거고 이 프레임이죠. 아주 극도로 정밀하게 계산된 플레이입니다. 근데 김일성이 진짜 독립운동가는 맞을까요? 그건 또 나중에 기회 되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 있는 사실만 가지고 한번 팩트체크 해보자고요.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 다 참가해서 큰 공적 남겼습니다. 항일 무장투쟁의 대표적 인물 맞아요. 그렇지만 소련과 관계도 깊었습니다. 반일하려면 친소련 했어야 된다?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지적이지만 홍 장군은 그 관여도나 직책이 매우 높았습니다. 즉 정리하면 독립운동가이자 소련 빨치산이었어요. 홍범도 장군은 고종 5년 때 태어난 사람입니다. 1943년 기준, 돌아가셨을 때 기준으로 75세 노안으로 사망합니다. 당시 75세면 정말 장수한 거죠. 젊을 때 그 고생한 거 감안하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무튼 해방되지 않아서 자유대한민국과 북괴를 선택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독립운동가로서 홍범도 장군을 추앙하는 건 마땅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만약 그가 해방 후 고국으로 돌아왔고 6.25 이후까지 살아있었고 그중 자유대한민국과 북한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다면 얘기가 좀 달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면 독립운동가로서까지의 평가가 끝나야 됩니다. 거기까지만 해야 합니다. 왜냐? 소련에서의 그의 중년부터 말년까지 삶의 족적을 비추어 볼 때 과연 대한민국 국군의 정체성에 맞는가? 그거는 논란의 여지가 다분하다는 겁니다. 더욱이 육군사관학교는 1946년 5월 1일 개교한 남조선 국방경비대 사관학교에 두고 있다고 명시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1945년 12월 5일 개교한 군사영어학교에 또 뿌리를 두고 있는 거고요. 홍범도 장군은 물론이고 항일 무장투쟁과 육군사관학교는 애초에 관련이 없는 곳입니다. 더욱이 육군사관학교는 지금도 진행 중인 지금 이념 갈등, 아직도 북한이 북핵을 개발하고 우리나라에게 미사일을 조준하고 있는 시점에서 정예의 엘리트 장교를 양성하는 기관입니다. 그곳에 공산당 전력이 있는, 그리고 중년부터 말년까지는 공산당 활동을 한 것이 확실한 독립투사를 육군사관학교 흉상을 놓는다는 것은 분명히 논쟁의 여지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이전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논란은 윤석열 정부가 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지난 정권에서 독립영웅을 저열한 의도를 가지고 쇼를 벌이다가 일어난 참사입니다. 문재인과 그 무리들은 홍범도 장군에게도 죄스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여론 눈치 보지 말고 조속히 흉상 이전해서 국군의 자부심과 명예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